이미 한국의 군사력은 북한을 압도했지만 그럼에도 북한은 자신들의 계획을 위해 육군에 대한 투자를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국과의 정면 대결에서 승산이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북한이 해군과 공군을 버리면서까지 육군에 투자하는 것은 한국과의 결전에서 무모하기 짝이 없는 최후의 발악이자 유일하게 승산이 있는 제파식 전술을 어떻게든 실현하기 위해서입니다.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큰 대도시이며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 그 자체라 할 수 있는 서울은 휴전선에서 불과 육십 킬로미터도 채 되지 않는데 북한군의 제파식 전술은 이런 서울의 지리적 약점을 파고들어 어떻게든 서울을 점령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상식이라는 게 통하지 않는 북한군은 당연히 선전포고도 하지 않고 모든 포병 전력을 동원해 수도권 일대를 기습 타격하며 갑작스러운 전쟁으로 한국이 혼란스러운 틈을 타 고기방패로 내세울 네 개의 군단급 병력이 휴전선 너머 한국 영토로 진격합니다. 북한군 네 개의 군단이 거의 전멸하는 치열한 혈전 끝에 파주와 의정부, 철원 등의 평지를 점령해 서울로 향할 돌파구를 확보하며 한국군이 재정비를 마치고 반격에 나서기 전에 사천 대의 전차가 주축이 되는 기갑부대로 신속하게 서울을 점령합니다. 이후 속전속결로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일대를 장악한 북한군은 모든 전력을 쏟아부어 끝내 적화통일을 실현하거나 중국의 중재하에 서울을 인질로 잡고 미국과 협상을 진행해 북한 주도의 한반도 통일을 인정받는 것이 북한군의 전략입니다. 그러나 북한의 이런 계획은 지적할 부분이 차고 넘치는데 이제는 한국군의 정찰 자산으로도 한반도를 이십사 시간 감시할 수 있는데 갑자기 휴전선에 대규모로 집결하는 북한군을 보고도 한국군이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않는 것은 도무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백 번 양보해서 북한군이 주변의 감시를 받지 않고 끝내 한국을 침략해도 휴전선을 넘는 것조차 죽었다 깨어나도 불가능한데 그 이유는 바로 한국군이 이런 사태에 대비해 큰맘 먹고 현존하는 최강의 공격 헬기인 아파치를 도입해 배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북한군이 서울 불바다는 커녕 휴전선도 못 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전에서 보병과 기갑, 포병 등 병과를 가리지 않고 잡아먹는 공격 헬기는 지상전의 제왕이라는 말이 전혀 아깝지 않으며 그런 공격 헬기에서도 정점으로 손꼽히는 미국의 아파치는 전쟁의 판도마저 뒤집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파치의 탄생 배경을 보면 이런 괴물 같은 성능도 납득이 가능한데 냉전 당시 소련은 유럽을 침공하겠다고 협박했으며 유럽에게 무려 이만 대의 전차를 필두로 평야를 가로질러 유럽으로 진격할 소련의 기계화 군단은 막을 수 없는 재앙이었습니다. 주요 동맹국인 유럽을 잃을 순 없던 초강대국 미국조차 소련의 기계화 부대는 정면으로 맞서는 것 자체가 매우 부담스러웠는데 문득 공격 헬기에겐 최악의 전장 환경인 정글에서조차 종횡무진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친 베트남전의 코브라를 떠올렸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개발된 지 사십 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공격 헬기의 정점이자 희대의 전차킬러로 악명을 떨친 아파치였으며 아파치의 등장과 함께 북한 제파식 전술의 원조라 할 수 있는 소련군의 소모전도 역사의 뒤안길로 떠난 지 오래입니다. 아파치의 상징이자 전부라 할 수 있는 헬파이어 대전차 미사일은 이름처럼 거의 모든 전차를 발사와 동시에 지옥으로 보내버리며 이론상 한국군이 보유한 서른여섯 대의 아파치는 한 번 뜰 때마다 오백칠십육 대의 전차를 격파해 두 개의 기갑 여단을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현존 최강의 전차 삼 대장인 미국의 엠 원 에이 투와 독일의 레오파드 투 에이 세븐, 한국의 케이 투 흑표조차 헬파이어한테서 생존을 장담할 수 없는데 북한군의 주력 전차인 티 육십이와 그 파생형인 폭풍호, 천마호 따윈 오히려 소모품인 헬파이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까워 죽겠습니다. 무엇보다 국토가 좁고 험난한 산악지대가 널려 공격보다 방어에 유리한 한반도의 전장 환경은 북한군에게 절망을 선사했는데 아파치의 진가는 한정된 공간에 밀집한 적에게 화력을 퍼부어 박살내는 것인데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전장이 바로 한반도입니다. 북한의 기계화 군단이 휴전선부터 반갑게 맞이할 아파치 편대의 포화를 죽기 살기로 버티며 힘겹게 남쪽으로 진격해도 북한군을 기다리는 것은 아파치가 끌어준 시간 덕분에 만반의 준비를 끝낸 그들의 진짜 상대인 아시아 최강 제칠 기동 군단입니다. 이미 휴전선을 넘기 전부터 아파치에게 밤낮을 가리지 않고 쓸려나가며 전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었을 북한의 기계화 군단은 물량의 우위마저 상실한 상황에서 북진을 위해 갈 길이 급한 제칠 기동 군단에게 처참할 정도로 학살당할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북한군의 주력을 분쇄한 한국군이 북으로 치고 올라갈 때도 아파치의 맹활약은 끝나긴커녕 이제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칠 기동 군단이 주축인 한국 육군을 막겠다며 방어선을 구축하고 전력을 집중한 북한군은 아파치의 탐스러운 먹잇감에 불과합니다. 설령 끝을 모르는 아파치의 학살이 두려워 전력 보존을 목표로 각자 뿔뿔이 흩어져 거점을 방어한다면 생존율은 높일 수 있겠지만 그래봤자 오합지졸이나 다름없는 북한군은 불도저처럼 밀고 들어올 한국 육군에게 하나하나 각개격파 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북한군이 아파치를 제압하려면 터무니없는 방공망을 구축하거나 공군의 제공권 장악이 필수지만 어느 쪽도 불가능한데 한국군은 전쟁 발발과 동시에 수백 발의 현무 미사일을 퍼부어 단 하루면 북한군의 주요 방공전력을 초토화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프 삼십오를 도입한 현재 아무리 늦어도 칠십이 시간이면 한국 공군이 북한 공군을 괴멸시키고 제공권을 장악할 수 있으며 오히려 후방 침투를 위해 북한 특수부대를 태운 안토노프 투가 아파치의 기관포에 우수수 떨어지는 꼴을 눈뜨고 지켜만 봐야 합니다. 한국 육군과 국방부는 지상에서 에프 삼십오의 역할을 수행하는 아파치를 백 대까지 채워 아시아 최강의 육군을 만들겠다 천명했는데 이미 이천 년대부터 압도적으로 격차가 벌어졌던 북한군은 마지막 희망마저 무참히 짓밟히고 사형 선고를 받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아파치라는 마지막 퍼즐을 맞추면서 한국은 감히 그 어떤 주변국도 한반도를 넘보지 못하는 아시아 최강의 육군을 만들었으며 아파치는 곧 동아시아 전체를 강타할 패권 경쟁의 폭풍 속에서 대한민국을 수호할 천군